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된다 1등입니다. 설명만 좀 그럴듯하고 예상번호에서 당번이 거의 나오지 않는 된다 1등입니다. 오늘은 913회 로또 예상번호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지난주 912회 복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저 좌측에 보이시는 79회기 34수에서 5수 나왔습니다. 좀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5수밖에 안 나왔어요. 자, 25수 4에서 5수 예상하는 3.5수 나왔고요. 제 예상번호 34수에서는 3수밖에 안 나왔습니다. 압축수 16수에서는 1수 나왔고요. 자, 913회 이번 주 로또 예상번호 시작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표는 연막대입니다. 1회부터 지난주 912회까지의 당첨 번호를 보고요. 이번 주를 예측하는 건데요. 5번, 33번이 예상번호가 되겠네요. 자, 5번은요, 연속 3주 2월 될 가능성이 높은 번호이기도 합니다. 물론 3주 2월 안 된 번호들도 많습니다. 21번이 그렇고요. 여기 2번도 마찬가지고, 하지만 26번, 41번 3주 연속 2월 된 번호거든요. 그래서 유일하게 3번 연속 2월 될 수 있는 번호 5번. 그 다음에 33번은 뭐냐? 지난주 33번이 나왔어야 됩니다. 안 나왔어요. 자, 여기 26번부터 30번까지 떨어지는 5주 연속 나왔었죠? 자, 30번부터 32번까지 3주 연속 나왔는데 지난주에 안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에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예상번호로 잡았습니다. 자, 같은 날 표입니다. 913회 5월 30일이죠. 30일 날 추첨한 당첨번호 모두를 지금 보고 계시는 거고요. 자, 이번 주 26번, 37번, 42번이 예상번호가 되겠습니다. 자, 26번은요, 왼쪽 계단수, 37번은 오른쪽 계단수입니다. 42번은 칸수 간격이에요. 저는 이 세 개의 번호 모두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3주 같은 날이에요. 339회, 652회, 이번 주가 913회, 다 같은 날입니다. 5월 30일. 자, 여기서는요, 5번, 21번, 38번이에요. 자, 먼저 21번과 38번은 2월 될 가능성이 높은 번호입니다. 자, 5번은 이미 905회 때부터 계속 3주 같은 날에 나왔습니다. 한 번은 안 쉬었어요.
그렇죠? 912회까지 5번이 나왔습니다. 이번 주 5번이 나올 수 있다. 왜? 다음 주에 5번이 또 있기 때문에요. 자, 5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는 표는 913회 회차 합표입니다. 9, 1, 3을 더하면 회차 합이 13이거든요. 자, 회차 합 13인 모든 회차를 지금 보고 계시는 거고요. 자, 이번 주 913회 로또 예상번호는 16번 예상번호가 되겠습니다. 나머지 22, 23, 25, 26, 37, 38, 42번은 대비 회차인 13회차 당번들입니다. 여기 동그라미는요, 제가 눈여겨보는 수들이에요. 26, 37, 38, 42번. 참고하십시오. 자, 주차별표입니다. 913회 5월 5주차입니다. 역대 5월 5주차 당번들만 다 모아봤어요. 14번, 36번, 38번이 예상번호가 되겠습니다. 14번은요, 칸수 간격이고요. 자, 36, 38은요, 이 사각틀을 놓고 봤을 때, 자, 37번 두 번 나왔죠? 40, 41 연번 나왔죠? 이 화살표대로 보시면 균형이 맞습니다. 자, 38번이 나오고 36번이 나오면 균형이 딱 맞아요. 그래서 예상번호가 됐습니다. 자, 보시는 표는 월목차 표입니다. 자, 이번 주 5번 21, 22, 34, 35, 38, 39 이렇게 예상번호가 되겠습니다. 자, 5번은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3주 나올 수 있는 번호입니다. 자, 두 번 나왔죠? 자, 세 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2009년도 335회 때부터 337회 때까지 세 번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세 번이 나올 수도 있다. 물론 599회, 600회처럼 두 번만 나올 수도 있지만 세 번 내려갈 수 있는 유일한 번호입니다. 자, 21, 22번은 오른쪽 38번, 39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34, 35번은 5월 당첨번호에서 제일 많이 나온 연번입니다. 계속 나왔죠? 자, 38, 39번도 연번 두 번 이상 나온 번호예요. 제가 주목하는 번호는 21번, 22번, 그 다음에 38번, 39번입니다. 자, 백분위표입니다. 913회 13회를 기준으로 100단위 회기 당첨 번호들을 모아봤고요. 자, 이번 주 33번 예상번호가 되겠습니다. 칸수 간격이에요.
자, 특이점입니다. 특이점이란 912회 지난주차 당첨 번호를 참고해서요, 이번 주를 예측해 보는 건데요. 지난주 912회 당첨 번호 합 112였습니다. 역대 당첨 번호 합 112인 회차들을 다 모아봤고요. 다음 주입니다. 자, 여기서는 40번부터 시작하는 왼쪽 계단수 37번과 38번부터 시작하는 오른쪽 계단수 41번이 예상번호가 되겠습니다. 자, 912의 번호대 단번대 2개, 10번대 하나, 20번대 2개, 30번대 하나, 40번대 0개였던 회차였습니다. 하지만 예시가 너무 많아서 쌍둥이 번호 22번이 있는 회차만 선택을 해봤습니다. 그렇게 해서 모은 표고요. 자, 37번은 삼각형수입니다. 39번은 오른쪽 4계단 탈 수 있는 예상번호가 되겠습니다. 자, 912에 5번 시작 38번으로 끝났죠. 5번 시작 38번으로 끝난 회차는 912회 포함 역대 3번밖에 없었습니다. 두 주를 함께 모아본 겁니다. 자, 여기서는 12번, 33번, 39번이 예상번호가 되겠습니다. 자, 12번은요, 16번부터 시작하는 한 칸 걸러 왼쪽 계단수가 되겠는데요. 자, 공통점은 16번 두 번 나왔죠. 14번 두 번 나왔습니다. 12번은 두 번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12번보다는 오른쪽 계단으로 들어갈 수 있는 33번 더 저는 주목하고 있고요. 자, 39번은 칸수 간격입니다. 자, 913회 제외일수 13번입니다. 회차합 13인 706회 때부터 904회까지 13번 두 번의 당번과 한 번의 보볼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2018년 7월 7일 814회부터는 한 번도 나온 적이 없거든요. 이번 주 역시 제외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13회차 대비 그 회차들을 다 연결을 해봤습니다. 여기에서는 19번, 21번, 24번, 26번이 예상번호가 되겠는데요. 자, 19번 보시면 16번 두 번, 18번 두 번. 자, 19번 이번에 나오면 두 번 나오게 되는 거겠죠? 20번 두 번, 21번 역시 이번에 나오면 두 번 나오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칸수는 의미가 없어요. 이미 다 깨진 겁니다. 하지만 두 번 두 번 이렇게 사이좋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 다만 이번 주가 될지 다음번 회차 13회차에 나오게 될지 그건 아무도 모르죠. 하지만 여기 24, 26번은요, 이번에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번호입니다. 자, 칸수 간격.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26번. 자, 26번 저희 고정수이기도 합니다.
자, 79회기 표입니다. 이번 주 79회기 범위 32수인데요. 이 안에서 최소 당번 5개 이상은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물론 그 이하로 나올 수도 있고요. 만약에 이 32수 안에서 보볼 포함 6.5수가 나온다고 하면 36번부터 45번은 다 제외가 되는 것입니다. 참고하십시오. 자, 제1수표입니다. 자, 이번 주 대비회차 13회죠. 이번 주 역시 13회가 제외될 것으로 보이고요. 13회 대비 2월 될 가능성이 높은 번호는 26번, 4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913회 로또 예상번호 다 설명드렸습니다. 좌측에 보이시는 32수 79회기 범위고요. 4수 예상하는 18수, 그 다음에 제 예상번호 30수. 자, 한번 필터링한 압축수 15수입니다. 그 중에서 다시 한 번 더 걸은 제가 최종적으로 이 원안에 있는 번호들로 게임을 진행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26번은 고정 1수예요. 모두 건강하시고 1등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